자, 지금부터 마감 매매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6시 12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찜찜하게 놓칠 거 다 놓치고 기회가 엄청 많았는데 아깝습니다. 기회가 너무 많았는데 쌍방울도 놓치고, 이게 막판에 3시 20분 넘어가지고 실수를 두 번이나 하는 바람에 주문 실수를, 여기서 아깝습니다. 진짜 주문 실수만 안 했어도 꽤 많은 돈을 수익이 났을 텐데. 오늘 24억 정도 약정, 그 다음에 세금은 30억, 수익은 200이 아니라, 수익은 200이 아니라, 아니, 수익이 얼마 정도 되지? 한 9? 여기 이 단타 계좌는 90만원 정도 되고요. 일단 90만원. 이거 홀딩 때문에, 이 헬로비전은 홀딩 때문에 지금 금액이 높게 책정이 된 거고, 홀딩을 제하면 한 90만원 정도 됩니다. 90만원. 그다음에 오늘 실패한 매매는 여기 이연제약이랑 하림. 하림을 실패를 많이 했으면, 이연제약은 단일가에 괜히 들어갔다가 손절만 하고 나오고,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트랩도 괜히 들어갔다가 손절만 하고 나오고. 오늘 가장 아까운 건 쌍방울이죠. 막판에 VI 찍을 때 998원인가요? 찍을 때 980원인가 80원인가 75원 정도에 주문을 넣었는데, 제가 이거는 너무 빨리 움직이길래 시장가로 던졌거든요. 시장가가 아니라 지정가로 체결이 걸려가지고 체결이 안 됐습니다. 그 다음에 VI 갈 때 980원에 올려쳤는데 살짝 0.00 몇 초 밀려서 바로 VI 가는 바람에 뺏기고, 그 다음에 시간의 단일가 1000 매매에서 1000 매매죠. 여기 370만 주 거래될 때 여기서도 주문을 넣었는데, 왜 주문을 뺐냐면 거의 한 1140원까지 올릴 것처럼 하더니 갑자기 막판에 물량을 싹 빼는 바람에 이거 마이너스 갈 수도 있다 싶어서 뺐더니 다음 단계 20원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20원이 올랐을 때는 당연히 주문을 걸어야 되는데 또 실수. 홀딩 계좌로 주문을 넣습니다.
홀딩 계좌로 주문을 넣었는데 홀딩 계좌로도 단일가 주문이 아니라 장후 시간외로 들어갔더라고 또. 또 헷갈립니다. 막판에. 그렇게 돼서 하여튼 쌍방으로 주문 실수. 안 그랬으면은 못해도 한 15%는 먹었을 것 같은데 맨날 놓치고 나서 지나고 나서 할 말은 아니죠. 첫 번째 종목 헬로비전. 오늘 아침에 그나마 이 종목 때문에 수익이 좀 난 것 같습니다. 하나하나 살펴보면 요거 이제 급등하는 종목이었잖아요, 아침에. 그래서 급등할 때 잘 탔는데 너무 급등을 하는 바람에 너무 빨리 판 거죠. 요 수익. 요것도 당연히 수익이고, 요 구간에서는 요건 손절 구간, 여기서는 수익이죠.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급등이 나오는데, 급등이 나오죠. 급등이 나와도 너무 급등이 빨리 나와서 이거 한번 팔고, 늘 그렇지만 또 급등이 나오길래 또 올라탔더니 또 팔고, 또 올라탔더니 또 팔고. 한마디로 여기서 만약에 버텼으면 쭉 다 먹는 건데, 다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로바로 대응을 해서 먹었습니다. 여기서도 그렇고 급등, 급등, 여기는 손절. 거의 뭐 이런 거는 짤짤이 매매, 짤짤이 매매죠. 여기 다 짤짤이. 아쉽습니다. 하여튼 그 다음에 이제 낙주의 시작이죠. 이제 계속 주가라는 게 계속 갈 수가 없으니까 하방으로 일단 꺾였다고 확신한 상태에서는 보시면 여기서부터 하방으로 꺾인 거 맞잖아요. 이평선을 못 넘어가고, 여기서도 이평선을 못 넘어가고 하니까 짧게 대응을 해야죠. 옆으로 길 때 칠 때 한번 먹고 나오고, 똑같이 옆으로 길 때 칠 때 한번 먹고 나오고, 손절 살짝 먹고, 요 부분에서는 <clears throat> 운 좋게 매수를 해서 좀 크게 살짝 먹고 나서 여기서도 그렇고, 이렇게 해서 요 종목으로도 한 130만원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. 오늘 이거 아니었으면은 골로 갔죠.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이 오늘 미쳤죠. 오늘. 나는 얘가 왜 이렇게 많이 가나 했어요, 아침에. 보시다시피 뭐 별 매매는 없는데, 별 매매는 없습니다. 뭐 이런 매매 여기서 뭐 조금 조금씩 계속 사가지고 수익으로 먹고 나오고, 여기서도 이평선에 걸치는 부분에서 사서 튀어 오를 때 한번 먹고 나오고, 뭐 이건 간단한 매매니까 별 의미는 없는데 너무 흔들어대고 호가가 비니까 들어가기가 좀 힘듭니다. 박세바 여도 와, 이게 저 갑자기 튀는 거를 못 봤어요, 이거. 아니 뜬금없이 저 정도 뛰면은 뉴스 나와가지고, 그래도 저점에서 잘 잡아서 한 번에 수익은 먹고 나왔습니다. 동양도 뭐 막판에 주문 실수.
주문 실수죠? 이 동양이 한 8만원 수익인데 이 막판에 위로 칠 것 같아서 종가 베팅을 합니다. 종가 베팅 한 번, 두 번. 한마디로 장은 여기서 끝났는데 위로 올려쳐서 끝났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 올려칠 때 한 번 더 삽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주문을 걸 때 제가 장후 시간 외로 주문을 걸어야 되는데 보통 매매로 주문을 걸어가지고 종가에 팔립니다. 7770주가. 그 시간의 단위가에서도 얘가 한 15원에서 20원 정도 떴는데, 20원 떴군요. 못해서 15원에 팔았을 텐데 한 10만원 정도 더 수익인데 그거를 못 챙기고 손해보고 나옵니다. 오늘 주문 실수를 엄청 해가지고 그래도 마이너스 안 난 게 어딘가 싶습니다. 수성 전혀 아침에 매매가 없다가 거의 꼬리 잡기 너무 격렬하게 꼬리를 잡았죠. 여기서 사서 팔고 사서 팔고 그다음에 격렬하게 기다렸다는 듯이 완전 끝까지 기다렸거든요. 빨 때까지. 근데 여기서 이 슈팅이 안 나오는 바람에 옆으로 기는 바람에 그냥 들고 있는 거 수익 보고 팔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좀 더 들고 있는 거 팔고 마지막 정리하고, 신풍제약도 오늘 요즘에 잘 움직이니까 아침에도 그렇다시피 아침에 여기서 가장 크게 먹은 게 요 부분인 것 같은데, 여기까지 보시면 제가 사는 타이밍을 잘 눈여겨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평선 걸칠 때 위에 칠 때 한번 크게 먹고 나오고 손절, 꼬리 달 때쯤 해서 낙주해서 한번 먹고 나오고, 이 부분도 빠지다가 갑자기 매수에 들어올 때 위로 같이 올려쳐서 다행히 바로 던져서 먹고 나오고, 이 부분에서는 좀 조금 조금씩 물 타다가 손절 보고 나왔습니다. 여기도 손절. 그래서 아침에 수익이 좀 컸는데 이 부분에서 손절하는 부분에서 수익을 뺏기는 바람에 아깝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게 왜 106 조금밖에 매매가 안 됐는지, 요거는 실수네요. 쌍방울. 하림이 인수를 포기할 줄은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뭐 볼 게 있습니까 이거 뭐. 그나마 아침에 손실 본 걸 저점 잡아서 위로 칠 때 복구하고 나옵니다. 여기 손절, 아침에 꼬리 달고 위에 꼬리에 팔고 나오고, 여기 보시면 상승할 때 그나마 팔고 나와서 물리진 않고 수익으로 마감합니다. 그리고 제일 아까운 부분이 오늘 아니 이렇게 급등할 줄은 알았는데 너무 급등을 해서 여기 요 부분에 보시면 여기서 한번 놓쳤거든요. 여기서 골든 크로스 한번 놓치고 요 부분에서 주문 한번 놓치고 여기 975원이군요. 여기서 한번 놓쳐가지고 쭉 가는 걸 눈으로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. 안 그래서 못해도 여기서 10% 뜨잖아요. 단일가에서도 9% 갔으니 못해도 한 15%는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2천만 원만 들어왔어도 15%면 300만 원인데 아깝습니다. 지나간 버스 잡아서 뭐합니까? 하림은 오늘 천만 다행인 게 뭐 아직까지는 수익이 났거든요. 보시다시피 한번 쭉 볼까요? 이렇게 그리고 고점 찍을 때 4,970원 고점 찍을 때까지 해서 손실 수익 손실 수익. 아침에 수익이 100만원 갔다가 마이너스 50만원 갔다가 80만원 갔다가 마이너스 30만원 갔다가 왔다 갔다 한 구간이 이 하림 때문에 매매를 수익 났다가 버렸다가 수익 수익 손절 구간 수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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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절 구간 손절 구간 수익 구간 이렇게 해서 플러스 왔다 갔다 마이너스 왔다 갔다 80에서 멈췄다가 마이너스 막 55 갔다가 다시 플러스 66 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막 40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이 과정 안에 다 있습니다. 하림 매매하면서. 그래서 오전장은 마이너스 50만원으로 끝났어요. 그리고 하림을 건드리지 않습니다. 운이 좋게. 제가 왜 안 건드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닥 좋아 보이진 않아서 안 건드린 건데, 와, 막판에 인수포기 뉴스 나오고 나서부터 거의 20%가 빠졌죠? 17%가 빠졌네요. 와, 요거 안 당한 게 진짜 천만다행입니다. 요거 당했으면 야, 이게 손실이 얼마였을까요? 못해도 한 2천만 원씩은 계속 들어갔으니까 400만 원 정도 손실이 났겠네요. 그럼 저는 요번 키움 투자대회 증권은, 투자대회는 광속 탈락. 광속 탈락.
광속 탈락에서 40%면은 이게 제가 VIP 신분이라 40%짜리 증거금짜리는 제가 3.3배까지 사질 거예요, 아마. 3.3배? 더 사지나? 아, 그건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요거를 샀으면 아마 원금의 한 60%는 나가지 않았을까. 한 60% 정도는 예상합니다. 그냥 광속 탈락이죠. 와, 여기서도 이렇게 아무리 인수 포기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? 그 이스타항공이 적자 회사에다가 막 부실 기업인데 그거를 인수한다고 회사가 쌍방울처럼 막 올라가나? 참 이해가 안 간답니다. 좋은 회사를 인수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산업이 활황기가 찾아올 것 같은 사업이지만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. 오늘 홀딩은 LG 헬로비전을 홀딩합니다. 막판에 여기 8,100원 요 부분에 합쳐서 요 세 구간에 합쳐서 나눠서 샀더니 단가는 8,093원. 운 좋게 60원, 60원 여기 턴할 때 요 구간이 그나마 저점이라 메꿀 수가 있었습니다. 더 살려다가 그냥 수익률만 지키자 해서 <coughs> 오늘 헬로비전 뭐 그래프도 나쁘진 않고요. 운 좋으면 아침에 팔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